반갑습니다. 북구청장 정명희입니다. 우리 구 육아종합지원센터가 개관한 지 벌써 일 주년이 되었더라고요. 개관 일 주년이라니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또 얼마나 잘 이용하고 계신지도 무척 궁금합니다. 코로나로 인해 육아종합지원센터 개관 일 주년 기념 행사를 이렇게 영상을 통해 비대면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아쉬운 마음 가득합니다. 오늘 개관 일 주년 기념 행사도 온라인으로 준비되었다고 합니다. 온택트 문화행사 매직 프레젠트를 유튜브로 실시간 개최한다는 것이 아주 신선한데요. 이 문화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우리 손장희 센터장님과 함께 직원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이 시간만큼은 우리 아이들에게 즐거운 문화 체험 시간이 되고 부모님들에게는 육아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육아종합지원센터를 개관하여 어린이 장난감 도서관과 놀이체험실 운영, 또 어린이집 교육과정 컨설팅과 마음발달센터를 통한 부모교육과 상담 등 다양한 보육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아쉽게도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수차례 휴관하게 되어 이 시대에 맞는 가정양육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없을까 고심을 하다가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았던 장난감 도서관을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운영해 보기도 했습니다. 앞으로도 아이 키우기 좋은 북구를 위해 고민과 시도를 아끼지 않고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함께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 추운 날씨 건강에 유의하시고 가정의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